아, 야, 얘들아, 얘들아. 너네 그거 알아?
알아.
뭔데, 뭔데?
아니, 우리 학교 옥상에서 떨어져서 죽은 사람이 있대.
아, 그 시월 이십구일? 어.
아, 그 그날 나타난다는 그 귀신?
그래, 그, 그 진짜 그 귀신이 진짜 실제로 있다니까?
아,
그 진짜 진짜라니까, 그게?
진짜? 아, 무서워.
뭔데?
야, 무슨 생각 냈어?
아, 뭐냐고!
야, 진짜 왜 이렇게 어둡냐?
밤이니까 어둡지. 밝겠냐?
아, 진짜 말 걸지 마.
쥐가 걸어놓고는.
아, 얘네 진짜 어딨냐?
얘네 전화도 안 받아.
아, 진짜. 어? 야, 쟤네 아니야?
어? 맞는 것 같아. 우리 놀래키러 갈래? 그래.
야, 야.
아, 건들지 마, 씨.
야, 좀 봐봐.
아, 뭐?
좀 봐봐. 저 사람 아니야?
저 뭐야?
사람 같은데.
얘들아, 뭐해?
어!
아, 뭐야, 그렇게 많이 안 놀래네.
재미없다.
재미없다.
아니, 너네 왜, 너네 저기 있잖아. 저기 있었잖아, 너네. 왜 보였어?
무슨 소리야?
저게 너네 아니었어?
무슨 소리야? 아까부터 니네 뒤에서 따라왔는데.
아, 저기 분명.
무섭게 뭐야?
아, 야, 잠깐 무서워. 야, 빨리 가자. 아, 야, 들어갈래, 들어갈래.
아, 베개 싸움이야.
무조건 해야지. 무슨 소리야.
어, 백일상 기대해라.
아, 빨리 가기나 해.
아, 나 배고파.
야, 잠깐만. 치킨 시켰어?
당연히 시켰지.
이거지.
야, 떡볶이는?
내 센스 몰라? 당연히 시켰지.
야, 치킨은 뭐다?
비에이치씨.
아, 뭐 비에이치씨야. 비비큐가 더 맛있네.
야, 떡볶이는 뭐다?
엽기 떡볶이.
아, 뭐 여기 떡볶이야. 신전이 떡볶이가 맛있는데.
아, 진짜. 아, 그럼 네가 시켜.
야, 니가, 니가 좋네.
많이 많아. 네가 시키던 거.
맛없는 데만 시켜.
야, 맛이 없다.
야, 너 지금 지금 무시하는 거야?
맛이
아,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먹자, 먹자. 우리가
야, 먹지 마. 야, 저리 가. 저리 가.
진짜 진짜 어이없다.
빨리 다시 와. 뭐 하는 거야? 야, 야, 가자, 가자, 가자. 뭐야, 다들 와 있었네.
언제 왔어?
아, 왜 이제 와?
아, 미안 미안. 내가 떡볶이랑 치킨 시켜놨어.
아, 진짜? 뭐해, 우리 빨리 놀자.
아! 근데 우리 뭐 하고 놀까?
무서운 얘기?
아, 어제처럼?
좋아, 좋아.
어제 무서운 이야기 했었나?
아, 그럼 랜덤 게임 할래? 랜덤 게임. 랜덤 게임.
아, 뭐 랜덤 게임이야. 앉아있자.
왜 이렇게 불만이 많아? 그럼 놀지 말던가.
아, 내가 언제 안 한다 했냐?
뭐해? 안 하고.
민호가 좋아하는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그라운드
나는 물개. 나는 곰.
나는 표범.
나는 사자.
나는 호랑이.
나는 토끼.
나는 알파카.
나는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알파카 둘. 알파카, 알파카. 곰 셋.
공공공. 알파카 넷.
알파카.
무슨
랜덤 게임.
무슨 게임?
이,
삼.
사, 육,
오,
칠.
무소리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용승이가
우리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뭐야?
여보세요. 네. 떡볶이랑 치킨 어때? 받으러 나갈 사람.
저 날 봐.
네가 우리랑 제일 가깝잖아.
아 싫어.
아, 빨리
아유 빨리 가자. 아유, 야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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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알았다. 아, 빨리 가라고. 무소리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나도 같이 놀자. 나도 같이 놀자. 나도 같이 놀자.